이번 시간에는 Navigator 패널을 이용해서 이미지의 확대 축소 비율을 조절하거나 또는 이미지를 스크린 내에서 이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윈도우 메뉴로 가보면은 Navigator라는 패널이 제공됩니다. 얘를 클릭하겠습니다. 이쪽 Navigator 패널이 나타나는데 얘를 가장자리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좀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줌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밑에 얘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줌이 되고 이 안에 빨간색 사각형인데 지금 이미지가 스크린보다 더 크기가 큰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다음과 같은 빨간색 사각형이 나타나는데 얘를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영역이 스크린에 나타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이 나타나도록 설정할 수 있고, 얘를 이렇게 클릭하면 사진이 축소, 얘를 클릭하면 확대됩니다. 또 여기 숫자 나 오십 퍼센트 볼래 오십 엔터, 뭐 십 퍼센트 볼래 엔터 이렇게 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커서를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숫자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커서가 바뀝니다. 이때 클릭하고 들어가서 확대 축소 비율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듯이 여기에서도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확대 축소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주 편리한 기능인데, 그리고 얘를 잠깐 닫아주겠습니다. 얘 클릭해서 열고 또 여기 이렇게 닫아줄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전 강좌에서 스크린 모드에 대해서 발-, 살펴봤습니다. 스크린 모드 세 가지가 있는데 스탠다드 있고 또 두 가지 full screen mode가 있습니다. 지금은 standard screen mode인데 키보드에서 F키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full screen mode 메뉴가 나타난 full screen mode고, 다시 F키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사진만 보이는 스크린, full screen mode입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오른쪽 부분이 지금 full screen mode니까 포토샵의 창 크기가 모니터 크기에 맞게끔 꽉 차게끔 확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를 오른쪽 끝까지 쭉 이동시켜 줍니다. 그러면 패널들이 다시 보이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패널. 지금 이 강좌를 보시는 분은 일부만 보일 겁니다. 패널이 다 보이지 않고 일부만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를 다시 클릭해 줍니다. 그럼 내비게이터가 다시 나타납니다. 이 상태에서 원하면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해줄 수 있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또 이렇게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더 이상 Navigator를 쓸 일이 없다 그러면 Navigator 밖으로 커서 이동시켜줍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쪽에 보이던 패널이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패널 갖고 작업해야겠다 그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 아, 마우스 커서를 모니터 오른쪽 부분, 가장자리 경계 부분으로 가면 이렇게 패널이 나타나고, 그래서 원하는 작업을 해주고 빠져나오면 패널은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한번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또 이렇게 툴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위로 가면 또 어떠냐? 위로 갔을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왼쪽 가장자리로 가면 툴이 나타나고 오른쪽 가장자리로 가면은 패널들이 나타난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다시 키보드에서 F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Standard Screen mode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